안녕하세요. 금비선인장입니다. 저희 금비선인장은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선인장과 아프리카 식물은 굉장히 오래오래도록 같이 살아주는 반려식물이에요. 자, 오늘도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요. 예쁜 모양을 가진 아이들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보시는 이 아이 자태양입니다. 자태양의 꽃이 이렇게 생겼죠? 자태양 꽃은 굉장히 피어있는 화기, 꽃이 피어있는 기간이 좀 길어요. 약 5일에서 늦으면 약간 반그늘 들어가 있으면 7일도 펴요. 자, 자태양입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죠? 오늘 요 자태양 아이 소개시켜드릴 요 아이 한 뿌리에서 세 식구가 살고 있어요. 모두 꽃필 나이들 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모두 35,000원씩 보내드려요. 두 아이 있습니다. 자태양 세 식구가 같이 살고 있는 이 아이들 35,000원씩 보내요. 예쁩니다. 그 앞에 혼자 있는 이 아이 20,000원 보내드립니다. 자태양 예쁜 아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태양이에요. 20,000원과 35,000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자태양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 모두 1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10,000원에 가는 자태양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자태양을 10,000원, 20,000원, 35,000원 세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예쁜 꽃을 피워주는 자태양 데려다가 키우세요. 이 자태양은 선인장 중에서도 최고로 추위를 안 타는 아이예요. 엄청 추위에 강한 선인장이에요. 자태양입니다. 금황환입니다. 노란 꽃이 예쁘게 피워주어요. 금황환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식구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금황환입니다. 15,000원에 가요.
똑같은 금황환 요 아이는 10,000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건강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금황환 10,000원과 15,000원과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용왕환의 꽃입니다. 용왕환 예쁜 꽃을 피워주죠. 자, 용왕환 사이즈도 꽤 좋은데요. 많이 건강합니다. 10cm 나와요. 몸통 직경이 10cm 나오는 아이, 키도 조금 있어요. 오래 묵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용왕환 예쁜 꽃 피워줍니다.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예쁜 꽃을 피워주려고 이렇게 꽃봉오리들 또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 15,000원에 갑니다. 용왕환이에요. 운선인장 대품입니다. 굉장히 모자가 예쁘죠. 운선인장은 이렇게 모자가 생기어서 이 모자가 매력이에요. 나이가 먹어질수록 모자가 더 예뻐집니다. 지금은 이 아이 대품입니다. 꽤 오래 자란 아이예요. 이 아이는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예쁘고 모양도 잘 생겼고요. 모자가 아주 예쁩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90,000원에 가는 운선인장 보여드렸습니다. 똑같은 운선인장 세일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그렇게 위에 모자가 생기는 거예요. 운선인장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도 사이즈 좋아요. 작지 않은 아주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들 세일 들어갑니다. 오늘의 세일 넘버 1번입니다. 제가 요즘에 세일을 깜짝 세일을 시작했죠. 깜짝 세일은 제가 그 아이를 발표한 그 시간서부터 24시간 유효해요. 만 하루 동안만 깜짝 세일을 하는 거죠. 깜짝 세일은 하루에 두 품목, 많으면 세 품목, 네 품목이 될 수도 있지만 하루에 두 품목만 기준으로 합니다. 하루에 두 품목을 기준으로 해서 깜짝 세일을 하는데요. 깜짝 세일 시간은 만 24시간 동안만 세일을 합니다. 지금 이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운선인장입니다. 위에 이제 화자가 생기기 시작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나이가 조금 있다는 뜻입니다. 자, 요 아이들 깜짝 세일해서 오늘, 자, 요 아이들 몇 개 없어요. 14,000원 드립니다. 14,000원에 깜짝 세일 가는 운선인장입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운선인장입니다. 아주 예쁘게 자라줄 거예요. 운선인장 깜짝 세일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상아환입니다. 상아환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한 거예요. 어제는 낮에 찍었을 때 활짝 폈었는데요. 오늘 아침 시간에 찍다 보니까 이 아이가 활짝 피지를 않았어요. 점심때쯤 되면 꽃이 활짝 펴서 아주 예뻐질 겁니다. 상아환 꽃 색깔만 보세요. 승용환입니다. 귀엽고 앙증맞으면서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이가 이 승용환이에요. 실생으로 태어난 아이고요. 꽃봉오리가 지금도 아주 예쁘게 이제 꽃 필 준비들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꽃이 피면 요렇게 피죠. 승용환 뿌리 굉장히 좋죠. 실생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 28,000원 보내드려요. 착한 금액으로 가고 있습니다. 승용환 꽤 예쁜 아이예요. 들어가시면 바로 꽃이 활짝 이제 피어줘서 예쁜 짓을 많이 할 겁니다. 승용환 28,000원 가는 아이들입니다. 7cm 화분에서 들어있어요. 아, 8cm 화분이네요. 8cm 화분에서 들어있는 승용환입니다. 후디아 고돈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꽃이 굉장히 예쁘게 아주 꽃이 큼직하게 또 피어줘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의성화꽃 아세요? 접시꽃? 꼭 그 접시꽃 형태로 피워줍니다. 꽃사진을 옆에다 넣어 드릴게요. 엊그제 꽃사진을 넣어 드린다고 제가 깜빡했나 봐요. 오늘 이 아이 꽃사진을 넣어 드릴게요. 꽃이 굉장히 특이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주 흔하지는 않아요. 키우기는 엄청 편하죠. 흔하지 않은 아이인데요. 꽃이 너무 예뻐서 예전에 제가 한 4년 전에 지금 요 네모난 화분에 들은 이 아이를 지금 사이즈보다 훨씬 작았는데 7만원에 데려왔었어요. 그래서 값이 조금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세일해 드립니다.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아이들 예전에 85,000원 팔았던 아이입니다. 4만원에 보내드리는 이 아이들 아주 좋은 사이즈고 모양도 아주 예뻐요. 모두 다 예쁘고 특이하고 신기한 꽃을 보시려면 요거 들어가십시오. 오늘 세일하는 아이예요.
엊그제 세일한다고 했다가 꽃 사진도 못 보여드리고 그래서 오늘 다시 합니다. 세일 람바 가지고 있는 후디아 고도니입니다. 예전엔 참 비쌌던 아이예요. 후디아 고도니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앞으로 만 24시간만 세일을 합니다. 요 아이, 요 지금 있는 물량이 전체 다예요. 더는 구할 수 없습니다. 후디아 고도니 4만원에 가요. 꽃이 기가 막히게 환상적인 꽃을 가지고 있어요. 꽃사진 옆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상아환의 꽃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꽃을 피워주는 상아환이에요. 말 그대로 상아 색깔의 꽃잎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분홍색이 터치가 되어 있어서 더 예뻐요. 고급스러워요. 상아환 꽃입니다. 요 상아환 굉장히 건강한 아이들 10,000원, 20,000원, 40,000원 보여드립니다. 10,000원에 가는 상아환입니다. 이 아이는 수량이 이제 몇 개 없어요. 10,000원에 가는 상아환. 꽃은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꽃이 피워줄 거예요. 상아환 10,000원짜리요. 20,000원에 가는 상아환입니다. 조금 사이즈가 더 커요. 20,000원에 가는 상아환. 예쁘고 고급스러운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 상아환입니다. 20,000원 가는 아이. 40,000원 가는 아이예요. 사이즈에서 많이 차이 납니다. 이렇게 오늘 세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상아환 굉장히 예쁩니다. 10,000원, 20,000원, 40,000원. 아주 우아한 꽃을 피워주는 상아환입니다. 굉장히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상아환입니다. 상아환 아주 큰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은 약 18cm 화분에서 들어있는데요. 꽉 찼어요. 18cm 화분에서 꽉 차 있는 아이들입니다. 상아환. 이 아이들은 특대품입니다. 자구들이 뺑글뺑글 돌아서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엄청 나이 많이 먹은 아이들이에요. 상아환 특대품입니다. 아데니움 소말렌스죠? 아데니움 소말렌스. 어제는 한 송이, 어제 그제는 한 송이였는데요. 오늘 아침에 나와보니까 이렇게 또 한 송이가 더 피워주었어요. 오늘 두 송이가 활짝 피우고 있는 아데니움 소말렌스입니다. 이 아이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요새 관심사, 아주 초관심사 1호 아이예요. 이 아이는 지금 옆에도 꽃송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난 꽃송이를 가지고 있어요.
아주 고급 식물이죠. 아프리카 식물 중에 아주 고급 식물이고 대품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가끔가다 슬쩍슬쩍 이렇게 여러분들 구경하시라고 보여드리고 있어요. 너무 예쁜 꽃을 가진 이 아이 오늘 꼭 구경하세요. 칵티패스 꽃이 또 이렇게 또 피워줬어요. 노란색의 칵티패스 꽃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사이즈 좋아요. 11만원 갑니다. 사이즈 꽤 좋은 아이예요. 그 옆에 철가판 좀 보십시오. 아주 예쁘게 자구를 달고 있죠. 철가판 25,000원서부터 12만원까지 12만원 보내는 아이들 이런 사이즈입니다. 여러 종류의 사이즈가 아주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철가판입니다. 윈저리입니다. 윈저리 꽃 참 예쁘죠? 윈저리 붉은 주홍색의 꽃을 피워주죠. 윈저리는 잎도 굉장히 싱그러운 잎을 가지고 있어요. 둥글넓적하면서 잎이 참 싱그러운 그런 아이예요. 윈저리 아주 멋있고 몸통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28만원, 7만원 여러 종류의 가격대로 있어요. 윈저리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사이즈가 더 나가는 아이, 엄청난 사이즈 아이예요. 윈저리. 잎만 봐도 굉장히 싱그럽고 신선합니다. 너무너무 싱싱하고 멋있는 굉장히 건강한 아이들이죠. 윈저리입니다. 예쁜 꽃을 피워주는 남봉옥 대품이에요. 은사 남봉옥 대품입니다. 굉장히 무늬도 예쁘고 아주 깔끔하고 예뻐요. 사이즈 꽤 좋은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 15cm 화분에 들어있어요. 은사 남봉옥입니다. 무늬가 참 골고루 은사가 아주 골고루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은사 남봉옥 이 아이 38,000원 보냅니다. 좋은 사이즈인데요. 아주 꽤 좋은 사이즈인데 너무 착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38,000원 보내는 은사 남봉옥입니다. 이 아이는 남봉옥 중에서도 유난히 꽃 색감이 진해요. 노랑색으로 아주 진하게 피워줍니다. 꽃이 아주 색감이 특이하죠. 이 아이는 팔각 남봉옥이에요. 팔각 남봉옥인데요. 능선도 참 예쁘고 몸짓도 굉장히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팔각 남봉옥 사이즈도 좋아요. 오래전에 제가 이 화분에 옮겨 심어서 아주 지금 굉장히 건강하고 좋습니다. 팔각 남봉옥 이 아이 45,000원 보내드려요.
굉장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45,000원 가는 꽃 색감이 특이한 아이입니다. 꽃도 조금 틀려요. 다른 꽃보다 좀 틀립니다. 예쁘게 꽃몽오리를 물고 있는 청남봉옥입니다. 사이즈 커요. 자, 이 아이 12,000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실생이 모두 실생입니다. 100% 실생 아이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 아이 12,000원 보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약간의 키도 있습니다. 약 9cm 나오네요. 자, 12,000원 가는 남봉옥 아이입니다. 운카리나의 꽃이에요. 운카리나 꽃 인심이 꽤 풍부한 아이죠. 인심이 좋아요. 꽃 자주자주 많이 많이씩 피워줍니다. 운카리나. 카리나는 25,000원, 25,000원 가는 아이 있고요. 28,000원 가는 아이, 45,000원 가는 아이 세 가지 있습니다. 운카리나 구근이 다 틀려요. 나이 따라 구근 상태가 사이즈가 틀려요. 자, 그래서 운카리나 25,000원, 28,000원, 45,000원 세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운카리나입니다. 불두옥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어줘요. 불두옥. 귀엽게 꽃이 피어주는 아이가 이 불두옥이에요. 불두옥 꽃을 보여드렸습니다. 몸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꽃이 피어주죠. <laughs> 너무 귀엽네요. 요런 아이들 35,000원씩 보내드려요. 불두옥입니다. 모두 꽃필 나이들이 다 된 아이들이에요. 35,000원씩 갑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불두옥이에요.